안녕하십니까. 푸른숲의 도시, 미국 애틀란타 잡코리안 뉴스입니다. 오늘은 누적 사망자가 올머스트 5천명입니다. 2020년 8월 21일, 애틀란타 날씨는 개청한 날씨입니다. 조자주 보건부는 21일 오후 3시 현재 조자주 코로나 19 감염으로 인한 누적 사망자가 4,998명, 확진자가 24만 9,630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20일 오후 3시 발표보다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 확진자가 2,989명, 사망자가 96명, 입원자는 245명이 늘어났습니다. 조자주 코로나19 감염자가 발생한 카운티별 확진자 가운데 23,125명이 병원에 입원했으며 중환자실 입원 환자는 4,218명입니다. 조자에서는 총 212만 102명이 코로나19 감염 검사를 받아 10.7%가 확진 통보를 받았고 항체 검사는 26만 3 0 0 0명 245건이 진행됐습니다 조자주 탑5 카운티별 확진자 현황은 풀톤 카운티가 23,375명 균에 카운티가 22,786명 디켓 카운티가 15,731명 컵 카운티가 15,687명 홀 카운티가 6,916명입니다. 한편 월드오미터 통계에 따르면 21일 오후 3시 현재 미국 내 코로나19 감염자 수는 577만 7,641명. 오늘 하루 사망자는 647명. 누적 사망자는 17만 7,071명. 완치자는 310만 5,658명을 기록했습니다. 아트란타 잡코리안뉴스 장김입니다